안녕하세요. 엑셀 로또 필터링의 럭키도키입니다. 이번 주에는 발행 20주년을 맞는 한국 로또에 대한 기사가 뉴스에 올라왔습니다. 2002년 12월 7일 1회 추첨을 시작으로 현재 1044회차까지 진행되었는데요. 판매점에 대한 데이터를 기록하기 시작한 262회차부터 현재까지 가장 많은 당첨자를 배출한 곳은 1위가 인터넷 복권 판매였습니다. 오프라인 중에는 서울 노원구의 스파, 다음으로 부산의 부일카 서비스, 대구의 쿨 복권방, 용인의 로또 휴게실 순으로 많은 당첨자를 배출한 것으로 기록되었습니다. 1등 당첨자는 총 7,803명으로 평균 7.5명이 행운을 얻었고요. 평균 20억 3천만 원씩 받게 되셨다고 합니다. 역대 최고 당첨자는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춘천 경찰분이 되겠습니다. 이분이 407억을 받으셨고요. 반면 제가 몇 번 소개해드렸던 30명의 당첨자를 배출한 546회차의 4억 원이 최소 1등 당첨금이 되겠습니다. 물론 세전 금액이니까 실수령액은 더 작겠습니다. 아무튼 1등 당첨금을 7,000명이나 받았다는데 이제 좀 제 차례도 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럼 부푼 꿈을 안고 1044회차 당첨 결과 확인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며칠 전 12월 3일에는 1044회차 당첨 결과 발표가 있었습니다. 당첨번호는 12, 17, 20, 26, 28, 36, 그리고 보너스 번호 4번입니다. 자동 6분, 수동 2분, 총 8분이 당첨되셔서 인당 실수령액 21억 3,400만원씩 받게 되셨습니다. 전회차에 등장했던 12번과 26번이 다시 등장하였으며 10번대, 20번대 당첨번호가 집중되면서 수동 당첨자가 2분밖에 나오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동번호 역시 밸런스를 고려하여 선정되는 편이라서 이런 경우에는 전체 당첨 게임 수가 적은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는 1044회차 1차 필터링으로 4개의 수를 제외한 41개 선택수를 공유드렸습니다. 1차 필터링에서는 당첨번호, 보너스 번호 제외 없이 6.5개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30개의 번호를 선정하는 2차 필터링에서는 15개 제외수 중 당첨번호 17번 1개가 쓸려나가면서 5.5개를 포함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25개의 번호를 선정한 최종 3차 필터링에서도 아쉽게도 추가로 당첨번호 36번이 제외되면서 당첨번호 4.5개를 포함하는 결과를 보였습니다. 저는 덕분에 25게임 구입한 결과 5등 2게임 당첨되어 겨우 10,000원 건질 수 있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1045회차 당첨번호 예측 결과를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낙첨 트렌드 제외법입니다. 이번 주는 오랜만에 낙첨 트렌드 제외법의 제외수 선정 원리에 대하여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누적 낙첨 횟수 또는 낙첨 횟수는 당첨되지 않고 지속된 차수의 누적 횟수를 의미합니다. 각 숫자들의 최근 5회차, 최근 10회차, 최근 15회차, 최근 20회차, 최근 30회차 동안의 누적 낙첨 횟수와 가장 유사했던 과거 차수를 엑셀 피어슨 함수를 이용하여 자동으로 찾아냅니다. 여기 그래프에서처럼 일치도가 높은 유사기간이 있다면 그 역대 유사기간의 다음 회차가 당첨되었는지 낙첨되었는지를 확인하여 최근 회차 다음 회차를 예측합니다. 방금 보신 이런 형태의 경우 제외수로 선정되게 됩니다. 오른쪽에서처럼 역대 유사구간에서 다음 회차에 당첨되었다면 다음 회차에 당첨될 가능성이 있다고 판단되어 제외수에 포함시키지 않습니다. 여기에 조건이 한 가지 더 붙는데요. 이미 낙첨 횟수가 평균 낙첨 횟수를 넘어선 경우 당첨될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판단되어 왼쪽과 같은 경우에서도 제외수에 포함되지 않고 구제하고 있습니다. 매주 보여드린 이 표가 앞서 설명드린 원리를 엑셀 표로 정리한 것이 되겠습니다. 앞에서의 표에 선정된 3개의 숫자를 30회차 유사구간과 비교한 그래프입니다. 숫자 43번의 경우 경향이 많이 차이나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런 이유 중에 하나는 유사회차를 한 개만 선정하는 게 아니라 유사도 순서에 따라 5개를 선정하고 종합적으로 다음 회차의 낙첨값을 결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사도 판정도 총 6개 구간에 대하여 종합평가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15개 회차 구간의 영향도를 가장 중요하게 반영하고 있습니다. 네, 평소보다 자세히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요. 원리 자체를 꽤 디테일하게 설정하고 있다 보니까 여전히 복잡한 느낌이 좀 있어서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번째는 연속 당첨수 제외법입니다. 연속 3회 당첨이 드물기 때문에 최근 2연속 당첨된 숫자들은 다음 회차에 등장할 가능성이 낮다고 보고 제외하고 있습니다. 여기 12번은 역대 3회 연속 등장한 경우가 2회 있었는데요. 1043회차, 1044회차 두 번 연속으로 등장하면서 제외되었습니다. 역대 3회 연속 등장한 경우가 3번 있었던 26번도 최근 2회차에 연속으로 등장하면서 제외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연속 당첨 그룹 제외법입니다. 숫자들을 5개 그룹, 9개 그룹, 15개 그룹으로 분할하여 최근 연속 당첨이 많은 그룹들을 제외 후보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5개 그룹 분할해서 보시면 10에서 18 그룹이 5번이나 등장했고 9그룹 분할해서 11에서 15가 4번, 15개 그룹 분할해서 10에서 12그룹이 2번 등장했습니다. 따라서 10번부터 15번까지가 감점수 후보로 선정되었는데요. 하지만 지난주차 당첨수 12와 그 이후 숫자들을 구제하게 되면서 10, 14, 15번이 감점수로 최종 선정되었습니다. 뒤쪽 번호대에도 같은 원리로 선정된 감점수들이 구제되면서 최종 3개의 숫자만 선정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최근 미출수 선택법입니다. 당첨번호와 보너스 번호로 최근 15회차 동안 가장 오랜 기간 연속 미출연한 숫자 4개에서 5개를 선택하여 가산점을 부여합니다. 여기에 이 숫자들은 누적 낙첨 횟수가 아니라 기간 동안 낙첨되거나 보너스 번호로 등장한 횟수를 나타냅니다. 따라서 가장 장기간 동안 한 번도 등장하지 못했던 숫자 5개 1, 13, 21, 25, 30이 선택되었습니다. 다섯 번째 방법은 최장 낙첨수 선택법입니다. 최근 낙첨 횟수가 역대 당첨 전 낙첨 횟수 상위 10% 값보다 큰 경우에 충분히 장기간 당첨이 안 된 것으로 판단하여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4번의 경우 최근 낙첨 횟수는 25, 상위 10% 값 15보다 10이나 큽니다. 10의 최근 낙첨 횟수는 21, 상위 10% 값 15보다 6이나 크고요. 13의 최근 낙첨 횟수 16은 상위 10% 값 15보다 1이 큽니다. 역시 21번의 최근 낙첨 횟수 값은 26으로 상위 10% 값 17보다 9가 큽니다. 25의 최근 낙첨 횟수 19는 상위 10% 값 15보다 4가 큽니다. 이와 같은 방식으로 선정된 숫자 4, 10, 13, 21, 25 이렇게 총 5개가 선정되었습니다. 여섯 번째 방법은 최장 낙첨 그룹 선택법입니다. 숫자 3개씩을 3가지 방식으로 그룹핑하여 각 그룹의 최근 낙첨 횟수가 역대 상위 10% 값 이상일 경우 충분히 장기간 당첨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하여 가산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1, 2, 3으로 시작하는 첫 번째 그룹핑 방식에서는 37에서 39와 40에서 42 그룹의 최근 낙첨 횟수가 상위 10% 값보다 큽니다. 두 번째 그룹핑 방식에서는 38에서 40, 44에서 1 그룹의 최근 낙첨 횟수 값이 상위 10% 값을 초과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세 번째 그룹핑 방식에서는 39에서 41, 45에서 2번 그룹의 최근 낙첨 횟수가 상위 10% 값을 초과했는데요. 이 결과를 종합하여 1, 2, 37부터 42, 44, 45 이렇게 총 10개의 숫자가 가산점을 부여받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지금까지 설명드린 6개의 예측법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낙첨 트렌드 제외수는 8, 23, 43, 연속 당첨수 제외수는 12, 26, 연속 당첨 그룹 제외수는 10, 14, 15입니다. 여러 제외법에서 중복 제외된 고정 제외수는 이번 주는 없습니다. 네, 옆에 선택수 결정 부분으로 가보겠습니다. 최근 미출수 선택수는 1, 13, 21, 25, 30, 최장 낙첨수 선택수는 4, 10, 13, 21, 25, 최장 낙첨 그룹 선택수는 1, 2, 37부터 42, 44, 45. 그리고 끝으로 다수 예측법에서 선택된 고정 선택수 추천수는 1, 13, 21, 25입니다. 네, 이번 주는 고정 선택수가 4개나 되네요.
다음은 최근 30회차 적중률 트렌드입니다. 적중률이 1042회차의 피크를 치고 1043회차의 하락세로 접어들었다가 1018회차처럼 바로 상승세로 전환되는 트렌드를 보였습니다. 아쉽게도 5개 이상의 높은 적중률에 도달하지는 못했지만 다음 회차에 그 상승세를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기대해보고 있습니다. 끝으로 1045회차에 대한 필터링 결과를 이미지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1차 필터링에서 3개의 숫자가 제외되어 42개가 선택되었습니다. 다음은 2차 필터링 결과로 선택된 30개의 선택수입니다. 마지막 3차 필터링 결과 25개의 선택 추천수입니다. 이번 주 역시 단번대 후반 쪽과 10번대 후반 쪽이 가장 많이 제외되었습니다. 지난 주말과 화요일 오전에 눈이 살짝 내렸습니다. 좀 애매하게 내려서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이번 주말에는 제대로 낭만적으로 다 펑펑 내렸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사람과 행복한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